의.정 갈등의 뇌관이던 의대생들의 집단 휴학사태가 일단 한숨을 돌렸습니다. 정부가 대규모 유급이나 제적 등의 채찍 대신에 대학에 자율권을 줘 큰 혼란은 피한 건데 의대 교육의 질은 크게 떨어질 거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장 내년부터 평소보다 3배가량 많은 신입생들과 복학생들이 함께 수업을 받아야 해 과밀을 막기 위한 대학별 해법이 새로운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이수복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료계가 정부의 의대 증원에 반대하며 지난 2월부터 시작된 의정 갈등. 집단 수업 거부에 동참한 의대생 대다수는 학교에 휴학계를 제출했습니다. 대규모 유급 제적 사태가 불가피한 상황에서 정부가 이들에 대한 휴학 승인을 학교에 자율적으로 맡기기로 했습니다.
10월 말까지 학생들이 복귀하지
이에 따라 학사 일정 운영에 대한 불확실성을 우려했던 지역 의대들은 일단 한숨을 돌리는 분위기입니다.
휴학 승인을 함으로 인해서 내년부터 만약 이제 복귀를 했을 경우에 이제 정상적인 학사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휴학을 승인과 미승인은 상당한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부의 전향적인 결정으로 의정 갈등의 실타래가 풀릴 기미를 보이고 있다는 점도 환영할 대목입니다. 문제는 내년입니다. 늘어나는 의대 입학생에 휴학을 마치고 복학하는 학생까지 더해지면 수업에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현재 예과 1학년 기준 대전과 충남 지역 5개 의대의 한 학년당 정원은 332명. 이들 대다수가 수업에 참여하지 않고 있습니다. 내년에 입학할 신입생 585명까지 합하면 900명을 넘어 현재 3배 수준으로 크게 늘어납니다. 가장 큰 고비는 오는 2027년입니다. 예과 1, 2학년은 교양 위주지만 본과 1학년부터는 실습 수업이 많은데 공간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건물을 새로 짓는다고 해도 설계부터 준공까지는 최소 2년 이상 걸려 내년 입학 복학생들이 본과 1학년이 되는 2027년까지 실습 공간 마련은 사실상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이 때문에 2, 5학번과 함께 수업을 들어야 하는 2, 4학번의 2년짜리 예과 과정을 1년 6개월로 줄이는 등 다양한 대안들이 검토되고 있는 가운데 대학들이 과밀을 막기 위해 어떤 해법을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TJB 이수복입니다.